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이번에는 500반사 또는 반사렌즈죠. 500반사나 250반사, 300반사 이렇게 있죠. 반사, 뭐 1000반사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게 500반사죠. 이 반사렌즈는 이제 500반사라고 하면은 여러분이 이제 그 특성을 좀 아시고 써야 될 거예요. 촬영하실 때 카메라가 이렇게 있었을 때, 카메라가 있고 피사체가 이렇게 있잖아요. 있을 때 초점이 여기가 우리가 삥 맞았죠. 초점이 맞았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같은 거리일지라도 어느 쪽으로, 뒤쪽으로 보케가 많이 크게 생기죠. 착란원은 같은 거리일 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 갔다 갑시다. 여기서 이만큼 거리가 이렇게 갔다게요. 이 거리가 여기 같습니다. 이렇게 같고 이 거리가 같아요. 같아도 착란원의 크기는, 이때 착란원의 크기는 얼마냐면 예를 들어서 뭐 이만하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건 조금이에요. 이 착란원. 그렇기 때문에 보케는 항상 뒤쪽에, 초점 맞은 뒤쪽에서 아주 크게 발생한 겁니다, 원래. 자, 이렇게 이제 아시고 여러분들은 제가 이제 사진 한번 보여드리고 보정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배경과 피사체와 배경이 거리가 있죠. 거리가 있기 때문에 뒤에가 뭐가 많이 생겼습니까? 도넛 보켓이 많이 생겼습니다. 자, 얘는 그렇기 때문에 피사체와 뒤에 있는 배경과의 거리가 우리가 많이 떨어질수록 보케는 잘 생깁니다. 자, 이와 같은 경우는 초점이 안 맞은 케이스죠. 자, 이 경우는요, 초점이 거리가 배경과 피사체와 배경이 너무 가까워요, 거리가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 이 보켓이 아주 조그맣게 생겼습니다. 예, 우리가 피사체와 뒤에 배경이 거리가 충분해야만이 보케는 잘 형성됩니다. 인상주의적 그런 사진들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했던 거예요. 이런 사진들은 제가 별도로 쓰려고 그런 겁니다. 이 사진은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렇게 촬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가서 500반사 들고 가서 이렇게 촬영하시면 돼요. MF로 놓으시고 수동 초점 좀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런 촬영하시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예, 보시면은, 예, 그렇죠. 저는 이게 더 좋죠. 제가 지금 촬영할 목적은 이런 촬영을 원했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느낌이요. 그 다음에 쭉 가셔가지고, 예.
여기 보시면 이제 태양 일몰 찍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것은 500반사로 찍었습니다. 그 미놀타 부분이 AF가 되기 때문에 참 좋아요. 네, 찍어 놓으면은 뭐 웬만하면 다 되죠. 여러분이 굉장히 느낌 좋죠. 이것은요. 색상이 파스텔 톤이 참 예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정 안 한 겁니다. 이거 지금 no file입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여러분이 배워야 됩니다. 제가 초점 링을, 우리가 태양을 찍을 때 초점 링을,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초점을 안 맞춰야만 태양 크게 나오는 거예요. 태양 원래 안 크잖아요. 태양은 보케가 됐기 때문에 태양이 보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태양이 하나의 큰 창난원이 되기 때문에 초점이 안 맞으면 더 크게 형성이 됩니다. 보십시오. 초점 안 맞으면 더 크잖아요. 이거 별로 안 커요, 사실은요, 태양이요. 그래서 500반사 가지고 일몰 찍으실 때 이런 촬영하시면 봐요. 초점이 맞아 들어가니까 어떻습니까? 태양이 작죠. 크죠? 작죠. 크죠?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태양은 완전히 어긋났을 때죠. 이런 촬영을 한번 해보시라 이거예요. 예, 꼭 초점이 잘 맞아야만이 좋은 사진은 아니더라 그 말이에요. 자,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런 촬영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고 저희는 해야 할 일이 오늘 뭐냐면은 두 장을 합성시키는 겁니다. 지금까지 여기까지는 뭐냐면은 500반사 사용법에 대한, 그리고 촬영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샘플들은 제가 샘플들은 이게 클라우드에 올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클라우드에다가 하나 별도로 해서 올리겠습니다. 자, 볼까요? 어디가 있냐면 제가 표시를 해놨거든요. 오늘 해야 할 게, 예, 여기 있네요. 이 사진과 이 사진은 위치가 같은 사진이에요. 예. 그리고 초점 링만 달리 그렇습니다. 이것은 보케가 많이 들어갔고 얘는 보케가 덜 들어갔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확대해서 크롭해서 우리가 쓰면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잘랐을 때는 보케가 뒤에 도넛 보케가 들어갔습니다. 그러지만 전체적인 이미지 상태에서는 이렇게 쓰면은 크게 갯벌이 이미지가 좀 뒤에가 어떻습니까? 배경이 산만하죠. 배경을 이렇게 산만하지 않게 처리하기 위해서 저는 지금부터 작업을 하겠습니다. 두 사진은 보면 나란히 있잖아요. 이렇게요. 나란히. 그렇기 때문에 합성해도 됩니다. 제가 바로 여기서 손보지 않고 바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두 개 다 선택한 다음에 오픈 이미지 나가겠습니다.
여기서 손 보고 와도 되지만, 자, 여기 두 사진 왔죠? 메인 포토샵으로요. 그럼 얘를 컨트롤 A 하시고 컨트롤 C 하시고 카피 하신 다음에 이쪽에다 컨트롤 V 합니다. 붙이기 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 뭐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마스크 씌우신 다음에 이 주변을 예, 마스크를 하시고 100% 하십시오. 이거 opacity 100% 하시고 뭐 이렇게 자세히는 예, 이렇게 예, 검정 브러쉬 하시고 예, 제가 지금 여기는 가능한 흙은 손대지 않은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좀 확대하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사람 주변만 먼저 이렇게 너무 자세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요. 예, 이렇게 좀 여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원래 그 보케도 살려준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좀 크게 하시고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크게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좀 이게 너무 살린 거네요. 이렇게. 자, 나중에 좀 조정하겠습니다. 나중에 예, 하고 나서 조정할게요. 이것은요, 조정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 하고 조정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좀 이렇게 하시고, 자, 컨트롤 0 했습니다. 이제 비슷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뭐 괜찮을 거예요. 이 부분은 이렇게 하시고 흙 부분은 놔두십시오. 흙은 예, 땅 부분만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할까요? 자, 그런 다음 여기 있는 인물이죠. 인물 부분을 여기 마스크 말고 인물입니다. 여기 클릭하시고 난 다음에 ACR로 넘어가겠습니다. ACR 필터 Camera Raw 필터 여기 있습니다. 다음 단축해 쓰겠습니다. 다음부터는요. 이렇게 하시고 섀도우 영역을 좀 높여줍니다. 이렇게요. 섀도우 영역을 잘 보일 수 있게 둘이가 어느 정도 보일 수 있게. 그리고 나서 텍스처를 좀 낮춰줄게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clarity 좀 낮춰가지고 약간 몽환적인 느낌이 나게 하고 오케이 하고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배경 좀 처리하겠습니다. 예, 얘는 지금 배경이 되는 거예요. 뒷배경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ACR로 넘어가겠습니다. ACR 필터 하고 Camera Raw 필터 여기 있습니다. 예, 조정을 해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전체적인 색상을 좀 조정할게요. 제가 saturation 부분에서 예, 오렌지 톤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red, yellow 톤 좀 올려주십니다. 그리고 luminance에서 여기 나와 있는 오렌지 톤을 예, 좀 올려서 좀 밝게 처리를 하고, 자, 됐죠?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radial 필터가 있습니다. 길게 예, 형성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얘가 예, 기본하시고, 자, 여기 부분에서 어떻게 하냐면은 하이라이트를 좀 맞춰 가지고 보케 원 부분이 예, 너무 또 그리고 또 화이트 부분을 약간만 예, 화사하게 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텍스처 부분을요, 텍스처 부분을 우리가 많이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야만 여기 보케가 잘 살아나거든요. 그 다음에 clarity로 어느 정도 올려주셔야 돼요. 보케가 잘 살아날 수 있게. 이렇게 둥근 보케가 폭폭 살아날 수 있게. 그 다음에 dehaze도 약간만 올려서, 그렇죠. 올리면 팍팍 올리면 안 됩니다. 약간 올려서, 예. 뿌연기를 좀 제거해 주시고, 예, saturation도 올려야겠습니다. Saturation 값도 예, 좀 더 올려줄게요. 여기요. 예, 이렇게 좀 올리겠습니다. 이 안에 말하는 거예요. 이 안쪽에. 예. 그래서 저희가 사진을 예, 좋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OK 하고 예, 넘어왔습니다. 자, 사진이 예, 전하고 좀 달라졌죠? 그 다음 저희는 예, 여기 봤더니 바닥이라든지 인물 좀 가서 커브를 틀어서 커브에서 예, 약간만 좀 올려주겠습니다. 여기 클리핑 시키십시오. 안 하면 전체가 이렇게요. 전체가 되기 때문에 예, 별로 썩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클리핑 시켜서 어느 부분만 여기 나와 있는 방금 사람하고 주변 부분만 이렇게 밝힐 수 있게. 예. 그 다음 수평이 안 맞았네요. 수평은 여기 나와 있는 네, 선택하신 다음에 crop to straighten to 선택한 다음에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commit 예, 선택하면 되고. 자, 여러분이 이제 이렇게 예, 두 장을 예, 가지고 이렇게 보정하면 되고, 만약 부족한 게 있으면 여기서 나중 여기서 보정 더 하시면 돼요. 여기 좀 덜 된 게 있네요. 그러면은 뭐 얼마든지 이렇게 좀 덜 된 게 있으면 이렇게 하시고 좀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주변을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만약 거리가 안 맞았을 때 이렇게 해서 촬영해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